안녕하세요. AK 지밀입니다. 30년 전 아프간에서 소련 울린 스팅어 미사일, 러시아 잡다. FIM-92 스티어는 1970년대 후반 미국이 개발한 어깨 발사형 man-portable air defense system입니다. 제너럴 다이내믹스에서 설계하고 레이시안 미설 시스템즈에서 제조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1981년부터 현재까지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스티어는 빠르고 낮은 수준의 지상 공격 항공기와 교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스팅어는 헬리콥터와 수송기에 대해서도 매우 치명적입니다. 스티어는 이전에 공중 표적에 사용되었던 1세대 레드아이 미사일보다 개선된 것입니다. 이전 스팅어와 비교하여 속도와 범위가 증가하고 대응책에 대한 내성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아군 항공기를 식별할 수도 있습니다. FIM-92 스팅어 미사일은 적외선 유도를 사용합니다. 작전 범위는 8km입니다. 휴대용 발사기 장치는 발사관, 배터리 냉각 장치, 분리 가능한 gripstock assembly, 조준기 어셈블리 및 별도의 IFF 질문기로 구성됩니다. BCU는 표적화 시스템, 미사일, 전원 공급 및 발사 전 적외선 탐지기를 냉각하는 데 사용됩니다. 배터리와 아르곤 가스 냉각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리 섬유로 만들어진 발사관에는 스팅어 미사일이 들어 있습니다. 양쪽 끝은 깨지기 쉬운 디스크로 밀봉되어 있습니다. 전면 디스크는 IR 방사에 대해 투명합니다. Sight assembly에는 lead 삽입 및 super elevation 구멍이 있습니다. Lead 조리개는 미사일이 목표에 도달하도록 지원하는 반면 초고도, 중력 수정. 또한 타겟 획득 확인을 위해 스피커와 진동장치를 사용자 가까이에 배치합니다. 접안렌즈 peep sight은 조준 시스템의 뒤쪽에 있으며 사용자가 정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질문기 유닛과 안테나는 아군 적군 식별을 위해 들어오는 항공기를 신문하는 데 사용됩니다. 안테나는 비활성 상태일 때 접힌 상태로 유지됩니다. IFF interrogator는 일반적으로 작업자에게 부착되고 케이블을 통해 gripstock assembly에 연결됩니다. 대부분의 미사일과 마찬가지로 스팅거 미사일은 유도 섹션, 탄두 섹션 및 추진 섹션으로 구성됩니다. 안내 섹션은 seeker 노즐, 안내 어셈블리 및 제어 핀으로 구성됩니다. Seeker는 케이지되지 않은 자이로 및 빈의 직후 IR 소스를 추적합니다. 그런 다음 신호는 안내 어셈블리에 의해 처리되고 제어 신호는 제어 표면으로 전달됩니다.
미사일 배터리는 유도 섹션과 탄두 섹션 사이에 있습니다. 추진 섹션에는 비행 모터와 발사 모터가 있는 꼬리 어셈블리가 포함됩니다. 스티어는 추진을 위해 고체 연료 로켓 모터를 사용하며 boost 및 sustain 단계를 포함합니다. Boost 단계는 미사일을 최대 속도로 밀어낸 후 목표 소스로 비행할 때까지 지속됩니다. 꼬리 지느러미는 발사 전까지 접힌 상태입니다. 발사관에서 방출 시 배치됩니다. 스팅어 미사일의 수명은 10년이며 이 기간 동안 유지 보수나 서비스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스티어의 작동은 다음에 설명됩니다.
This is Red Eye, a lightweight anti-aircraft missile whose purpose is to turn fast, low-flying enemy aircraft into dead pigeons.
미사일은 발사관에 삽입됩니다. 발사 작업에는 BCU를 handguard에 삽입하는 작업도 포함되며 이 handguard는 아르곤 가스 stream을 시스템으로 방출하여 표적 획득 장치와 미사일의 전원을 공급합니다.
Carrying a compact warhead containing 1 pound of TNT, Red Eye attains a speed of Mach 2.5, swift enough to intercept planes flying at speeds up to 400 knots.
BCU는 약 45초 동안 또는 발사될 때까지 작동하며 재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군 또는 적군 식별은 시스템을 IFF 질문기에 연결하여 표적 교전 전에 수행됩니다.
Red Eye, weighing a total of 23 pounds for missile and launcher combined, is easily handled by one man.
발사기 조준기 어셈블리는 공중 차량을 목표로 삼는 데 사용되며 미사일은 gripstock 어셈블리를 사용하여 발사됩니다.
An optical sight frames the target, and a rudder hole permits the gunner to take a lead in much the same way as the
이것은 발사관에서 미사일을 밀어내는 발사 모터를 시작합니다. Seeker는 추진력의 boost 단계가 시작될 때 소스를 식별합니다.
Infrared sensing element in the nose of Red Eye picks up emitted by the plane.
유지 단계 동안 제어 핀은 적외선 소스를 향해 미사일을 기동하는 데 사용됩니다.
This information is fed into a miniature computer that directs a proportional navigation.
목표물에 가까워지거나 도달하면 탄두가 점화되어 목표물을 무력화합니다.
Changes in course are affected by vanes in the body of the missile.
스팅어는 단일 오퍼레이터가 발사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더 빠른 표적 식별을 위한 정찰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These ultra-high-speed pictures show how Red Eye is launched by an expulsion charge.
미 육군에서 이 두 명의 남자팀은 6개의 스팅어 미사일을 장착하고 HMMWV PX4 고이동 차량을 사용합니다.
Once clear, a sustainer rocket motor cuts in and the missile arms itself. Range is 3,500 meters to an altitude of 9,000 feet. Should the missile miss the target, it will self-destruct 5 to 10 seconds.
1986년 이래로 스팅어는 아프가니스탄의 소련 전쟁 중 아프가니스탄 전사들이 사용했습니다. 이 방공 시스템은 스스로를 매우 잘 추천했습니다.
A single shot capability of 40% against jets and 50% against truck-driven aircraft brings the cost of destroying a plane below that of 50 caliber ammunition.
스티어즈는 250대 이상의 소련 항공기와 헬리콥터를 격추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게다가 아프간 전투기들의 열악한 훈련에도 불구하고 발사의 80% 이상이 성공적이었다.
Red Eye teams will be attached to frontline units.
이 방공 시스템은 전 세계의 다른 여러 전쟁에서도 사용되었습니다.
2 men, 12 minutes to carry them drive each unit and replace 50 caliber anti-aircraft machine guns.
스티어 대공방어 시스템은 어벤져 및 M6 라인베커와 같은 다양한 군사 플랫폼에도 배치되었습니다.
Development is in the system and flight testing phase. It is expected that Red Eye will be test fired by the year 1964.
그것은 또한 공대공 자기 방어를 위해 헬리콥터에 사용됩니다. FIM-92A는 기본 모델입니다. 최대 사거리 4km, 고도 3.5km의 목표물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의 생산은 1981년에 시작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의 생산은 1983년에 중단되었을 것입니다. FIM-92B 개량형.
적외선 seeker head는 결합된 IR-UV seeker로 대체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미사일은 flare 및 자연 교란과 같은 적의 대응책에 훨씬 더 강합니다. 이 모델은 또한 범위와 고도가 증가했습니다. 최대 사거리 4.8km, 고도 3.8km의 목표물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의 생산은 1983년에 시작되어 1987년에 중단되었습니다. 일부 소식통은 FIM-92B 미사일이 600개만 생산되었다고 보고합니다. FIM-92C 개량형 대책 및 간섭에 대한 내성을 더욱 향상시켰습니다. 이 미사일에는 더 강력한 디지털 컴퓨팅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유형의 대응책에 대응하기 위해 소프트웨어를 빠르게 다시 프로그래밍할 수 있습니다. 최대 범위와 고도는 FIM-92B 모델과 유사합니다. 이 미사일의 개발은 1987년에 완료되었습니다. FIM-92C는 대량으로 생산되었습니다. 1991년까지 미군만을 위해 약 2만 대가 생산되었습니다. FIM-92D는 간섭에 대한 내성을 더욱 높이기 위해 몇 가지 수정사항이 있습니다. FIM-92E는 비행 행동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또한 드론, 순항 미사일과 같은 소형 표적에 대한 성능도 향상됐다. 이 모델의 인도는 1995년에 시작되었으며 거의 모든 US 스티어즈 재고가 이 모델로 대체되었습니다. FIM-92F는 FIM-92E의 개선된 버전입니다. 현재 생산 중인 모델입니다. FIM-92G는 FIM-92D 모델의 개선된 버전입니다. FIM-92H는 FIM-92E 표준으로 업그레이드된 FIM-92D 모델을 나타냅니다. FIM-92J는 서비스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 업그레이드된 버전입니다. 미사일의 노후된 부품을 새 부품으로 교체하여 수명을 10년으로 연장했습니다. 이 모델의 탄두에는 근접 퓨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UAV에 대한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방공 미사일 억제, 추가 수동 레이더 seeker가 있는 스티어의 변형입니다. 이 미사일은 레이더 전파 송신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AIM-92 스티어는 헬리콥터에 사용되는 공대공 버전입니다. 이상 AK 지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